자, 안녕하세요. 꽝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1158회 로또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157회 당첨번호부터 일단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5번, 7번, 12번, 20번, 25번, 26번, 보너스 번호 28번이 나왔는데, 제가 그 가중치 점수라고 말씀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1157회 가중치 점수를 24주에 6을 주고 5주에, 과거 5주에 4를 줬어요. 6대4의 조합으로 줬었는데, 요게 제가 봤을 때는 24주 조합에 가중치를 주는 게 아니고 5주 조합에 좀 가중치를 주는 게 맞다라는 결론이 나와서 지금 요번 주는 6대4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5주 차에 힘을 줬고 24주 차에 힘을 좀 뺐습니다. 그 번호로 좀 나갈 거예요. 이 밸런스는 계속 변경을 해가면서 가장 적절한 밸런스가 몇인지는 조금 밝혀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중치 점수를 조금 보시면 3.75%, 그 다음에 2.92%. 이거 지금 잘 나오는 번호에서 나왔잖아요. 그리고 요거 안 나오는 번호에서 3개가 나오고, 잘 나오는 번호에서 나오고, 안 나오는 번호. 그러니까 잘 나오는 번호 3개, 그 다음에 안 나오는 번호 4개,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요거 밸런스는 조금 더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주는 어쨌든 중요한 게 5주차 60%, 그 다음에 24주차 40%로 가중치를 변경을 했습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1번은 과거 24주 2회가 나오고 5주 1회가 나왔는데 조용히 있다가 한 번씩 스쳐가는 번호입니다. 가중치 점수 2.19%고, 자, 요번 주 새로 생성된 이거 콜드 번호. 콜드 번호가 있고 밸런스 번호가 있고 핫 번호가 있습니다. 근데 핫 번호는 진짜 잘 나와요. 그러니까 핫 번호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 밸런스 번호는 그 핫 번호와 콜드 번호 사이에 그 중간쯤 되는 거. 그리고 콜드 번호는 잘 안 나온다. 잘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콜드 번호로 잡혔고요. 저도 메모 좀 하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헷갈려서. 자, 콜드 번호는 안 나온다. 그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콜드 번호를 하나 내지 두 개 정도는 조금 조합을 해주시라. 왜냐하면 핫번호만 6개 다 나온다는 게 솔직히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콜드 번호나 밸런스 번호를 한두 개 정도 섞어주시라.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1번은 콜드 번호, 2번.
한동안 나오다가 이제 슬슬 잠수고 깜짝 복귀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과거에 3회 그리고 5주에 0회 나와서 가중치 점수 0.71% 받았는데, 자, 요걸 밸런스 번호가 나왔습니다. 요 밸런스 번호는 적당하다. 찍어줘도 괜찮다. 찍어줘도 크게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중치 점수가 낮더라도 밸런스 번호가 나올 수 있어요. 밸런스 번호가. 자, 요거는 2번은 좀 괜찮은 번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예전에도 종종 보였는데 요 근래에는 아예 잠잠 모드 해가지고 과거 24주 4회가 나왔고 최근 5주 안 나왔죠. 그지만 그래서 가중치 점수 0.95%가 나왔는데 요것도 밸런스 번호, 요것도 괜찮습니다. 2번, 3번 밸런스 번호로 해서 한두 개 정도는 넣어줘도 뭐 나쁘지 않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4번 가겠습니다. 4번 살짝씩 다시 고개 드는 분위기, 눈치 있게 한 번쯤은 나와줄 때 됐죠. 그래서 과거 24주 3회 그리고 최근 5주 1회가 나왔고 가중치 점수는 그냥 2.43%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5주차에 요번 주는 5주차에 힘을 줘가지고 5주차에 한 번이라도 나오면은 가중치 점수가 확 올라갑니다. 그리고 밸런스 번호로 부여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2, 3, 4는 밸런스죠. 2, 3, 4 밸런스, 2, 3, 4 밸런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합번호 드디어 나왔네요. 합번호. 빈도도 적당, 최근 성적 급상승, 상승 기류를 탄 분위기에서 과거 24주 4회가 나왔고 최근 5주 2회가 나왔죠. 5번은 무조건 써야죠. 가중치 점수 4.38% 그리고 합번호 부여를 받았습니다. 자, 5번 나오죠. 5번. 나온다는 말은 나올 확률이 엄청 높다는 겁니다. 무조건 뭐 나오는데 5번이 안 나왔잖아요. 나온다고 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5번은 거의 그냥 쓰고 가는 번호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지 무조건 나온다고 뭐 그렇게 장담 못 합니다. 근데 5번이 안 쓰면은 후회될 것 같은 번호네요. 솔직히 5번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5번은 가져가시는 쪽으로 좀 하시고, 자, 5번 합번호 5번 메모해놓고, 자, 6번. 과거에는 꽤 보였지만 최근엔 영 조용하고 때가 되면 다시 해서 과거 24주 4회가 나왔고 최근 5주 0회가 나왔는데 요것도 밸런스 정도로 잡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중치 점수는 0.95%. 야, 요 밸런스 조합에서 좀 한두 개 정도 뽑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7번. 꾸준히 출몰하다가 최근 두 방 top class 점수를 노린다. 과거 24주 5회가 나왔고 그 다음에 최근 5주 2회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가중치 점수는 4.62%. 잡고 가야죠, 7번.
7번. 7번 가셔야죠. 5번, 7번. 5번, 7번 빼면 뭐가 남습니까? 5번, 7번. 5번, 7번은 어떻게든 좀 넣는 쪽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8번. 근래에 한 번 등장으로 점수 확보, 은근히 계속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과거 24주 5회, 그리고 최근 5주 1회 해서 가중치 점수 2.9% 받았고, 요것도 하시죠. 5번, 7번, 8번. 좋습니다. 5번, 7번. 이건 어디 가서 물어봐도 5, 7, 8은 빼면 안 된다고 얘기할 것 같습니다. 저 말고도. 5번, 7번, 8번 빼고 무슨 로또를 논합니까, 요새. 괜찮은 번호예요. 자, 9번. 8번과 닮은 꼴 행보, 존재감은 중상, 살짝 숨죽였다가 또 해서 과거 24주 5회, 그리고 최근 5주 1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2.9% 받아서 여기 합번호를 받았습니다. 5번, 7번, 8번, 9번 합번호입니다. 합번호가 생각보다 엄청 많지 않아요. 요 초반에 좀 몰려있을 뿐인데 합번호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9번도 합번호를 부여받았습니다. 자, 10번. 최근 두드러지며 가중치가 확 올라간 케이스고 기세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과거 24주 4회, 그리고 최근 5주 2회. 봐봐요. 과거 24주 4회고 최근 5주 2회면은 합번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데 밸런스잖아요. 밸런스. 그러니까 지금 적절한 그런 분위기와 기류를 타가지고 부여 선정을 한 겁니다. 이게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결론 내린 거기 때문에 다 합번호 주는 거 아니에요. 가중치 점수가 높다고. 자, 밸런스 번호를 부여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자, 합번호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합번호 5번, 그 다음에 7번, 그 다음에 8번, 그 다음에 9번. 이 정도가 합번호를 부여를 받았습니다. 자, 5번, 7번, 9번, 5번, 7번, 8번, 9번. 이 정도가 합번호가 나왔고요. 또 번호 나쁘지 않죠? 댓글에서 5789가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 얘기 좀 해보세요. 578. 야, 5번, 7번, 8번, 9번을 선택을 하냐 하시는 분 좀 있으면 <laughs> 얘기 좀 해보세요. 그건 아닌 것 같다 하는 분 얘기 좀 해보세요. 저 댓글 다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11번. 바짝 나왔다가 지금은 쉬는 중이고 때 맞춰서 깜짝 컴백할지도 모릅니다. 이거 괜찮아요. 과거 24주 4회, 그리고 최근에는 나오지 않았고 가중치 점수는 0.95%인데 요거 밸런스 드리겠습니다. 11번 밸런스 드리겠습니다. 자, 중간 정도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12번.
가끔씩 존재감 한번 탄력 붙으면 또 나올지도 모릅니다. 과거 24주 5회가 나왔고 최근 5주 1회가 나왔고 가중치 점수는 2.9% 받았고 핫 드리겠습니다. 핫 12번 핫 12번 핫 메모. 자, 핫번호 좋죠? 자, 13번 출연 빈도도 꽤 있고 최근에도 자주 보이고 상위권을 노리는 강호죠. 과거 24주 5회 그리고 최근 5주 2회가 나왔고 가중치 점수 4.62% 핫 드리겠습니다. 23번 핫 중요해요. 자, 14번 이 정도면 전설의 희귀템 나올 때가 되긴 했나요? 나오나요 이거? 과거 24주 1회 최근 5주 0회 나와서 가중치 0.24 콜드번호 드리겠습니다. 콜드번호 처음 나왔나요? 자, 14번 쉽지 않죠. 14번을 번호를 선택을 하셔도 되지만 나온다고는 쉽게 보장을 못한다는 거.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외번호? 제외번호급입니다. 제외번호급. 그러니까 14번도 잘 메모해 놓으셨다가 마킹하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15번. 과거에는 왕성했지만 요즘은 영 잠잠하고 한번 터지면 무서운 번호입니다. 과거 24주 6번 쭉쭉쭉쭉 나왔어요. 근데 최근 5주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중치 점수는 1.43% 받았고 합번호 드리겠습니다. 15번 합번호 15번. 자, 16번. 잔잔히 이렇게 얼굴 계속 비추는 타입이고 깜빡이 켜고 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 24주 4회, 최근 5주 1회가 나왔고 가중치 점수는 2.67%를 받고 밸런스 드리겠습니다. 밸런스 드리겠습니다. 자, 밸런스 조합. 자, 27번. 뜨문뜨문 나오는 편이고 높은 확 17번. 뜨문뜨문 나오는 편이고 높은 확률로 기대하기는 어렵겠죠. 과거 24주 2회, 그 다음에 최근 5주 0회 해서 가중치 점수 0.48% 콜드. 자, 콜드입니다. 자, 신경을 바짝 쓰셔서 17번은 마킹을 안 하시는 쪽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18번. 17번과 비슷한 숫자죠. 나와도 뭐 깜짝, 뭐 안 나와도 뭐 똑같고, 과거 24주 2회, 최근 5주 0회 나와서 가중치 점수 똑같죠. 0.48% 콜드 번호 드리겠습니다. 자, 19번. 출석률 높은 전적. 하지만 최근에도 한번 꾸준히 신경 써야 할 번호입니다. 과거 24주 6회. 와, 옛날에가 이런 번호들 참 잘 나왔는데. 그리고 최근 5주 1회 나와서 가중점수 3.14% 받았고, 밸런스 드리겠습니다. 밸런스. 선택을 하시면 좋고, 안 해도 나쁘지도 않고, 밸런스 드리겠습니다. 자, 아리까리 하다는 거죠. 솔직히 밸런스가 뭐 있습니까? 나올 것도 같고, 안 나올 것도 같다. 뭐, 그 정도 사이이지 않겠습니까? 자, 20번. 때때로 등장을 했지만, 한 번쯤은 나와 점수는 상승했지만, 솔직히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과거 24주 3회가 나왔고, 최근 5주 1회가 나왔지만, 가중점수 2.43%로 받았고, 하지만, 딱 스펙만 보면 괜찮은데, 요 콜드 드리겠습니다. 콜드. 콜드. 자, 나오기 쉽지 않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자, 합번호, 나올 것 같은 번호 동그라미 해드리겠습니다. 합번호 12번, 그 다음에 13번, 그 다음에 15번. 이 정도가 합번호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요 번호는 조금 많이 넣으셔서 조합을 해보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에 21번. 한때는 4번쯤 뽑혔지만 요새 흔적도 없이 살짝 로우 프로필. 과거 24주 4회가 나왔고 최근 5주 나오지도 않아요. 가중치 점수도 낮고요. 그래서 콜드 번호 드리겠습니다. 자, 콜드 번호. 자, 22번. 서서히 기지개 중간급에서도 비교적 돋보일 수 있는 후보이고요. 과거 24주 4회 그리고 최근 5주 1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는 2.67% 나와서 밸런스. 요즘 22번 괜찮죠? 22번. 솔직히 22번 요번 주 나오지 않을까요? 예상만 해보겠습니다. 자, 넘어가세요. 23번. 그야말로 전후무 뜬금포라도 터질까? 야, 과거 24주 첫 차마다 1회. 그리고 최근 5주 나오지도 않고요. 자, 콜드 번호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뭐 밸런스를 주고 핫을 줍니까? 콜드 번호가 딱이죠. 23번은. 자, 넘어가요. 24번. 가끔 한두 번 나왔지만 현재는 휴면 중. 그래서 과거 24주 2회가 나오고 최근 5주 0회. 그래서 가중점수 0.48% 해서 마찬가지로 콜드 번호 드리겠습니다. 자, 합번호가 없네요. 잠깐만 보시죠. 콜, 벨, 콜, 콜. 야, 20번 때 전멸이네요. 전멸. 자, 25번. 거의 안 보였는데 최근에 슬쩍 등장을 해서 또 한번 노려볼 수 있을지도. 과거 24주 2회, 그 다음에 최근 5주 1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는 2.19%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가중치 점수가 아, 기억이 안 나네. 2.22%인가? 그 이상 나오면은 평균은 넘은 겁니다. 2.22%를 넘으면 평균은 넘은 거예요. 자, 25번 밸런스 드리겠습니다. 밸런스 번호. 자, 밸런스 번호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죠. 자, 25번. 자, 26번. 출연이 탄력이 빵빵. 그 다음에 요즘은 흐름이 좋으니 상위권 득점 해서 과거 24주 5회, 그 다음에 최근 5주 2회 나와서 가중치 점수 4.62% 핫 드리겠습니다. 핫. 자, 26번. 26번. 또 괜찮죠? 26번. 자, 연속 나올 수 있는데 7번이 제외인 다른 이유가 궁금합니다. 7번을 제외수로, 야, 7번이 제외수 쉽지 않은데? 자, 7번 한번 다시 보고 가겠습니다. 7번. 야, 이 7번이, 야, 이거 스펙이 너무 좋아요. 과거 24주 5회. 최근에도 2번. 야, 2번 5주에 2번이 나오면은 은근히 3회 잘 나오거든요? 3회 또 잘 나와요. 그러다가, 아, 이거 나 핫으로 봤는데 7번이 안 나. 일단은 본인이 느낌대로 가시면 됩니다. 잘 나올 것 같으면 잘 나온 대로 가고, 안 나올 것 같으면 안 나온 대로 가고. 7번이 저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요번 주 나올 것 같아요, 7번. 자, 다시 가도록 할게요. 자, 27번. 26, 27번. 26번과 비슷하게 최근 두 방 터졌죠? 두 방 터지고 한 번 타면 연속으로 잘 나옵니다. 그래서 과거 24주 5회가 나왔고 최근 5주 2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4.62% 받았고요. 핫입니다. 핫 드리겠습니다. 핫. 27번 핫. 27번 핫. 아, 댓글창에서 자꾸 7번이 같다고 하는데 7번. 자, 정리합시다. 자, 본인이 알아서 7번이 나올 것 같으면 가는 거고, 7번이 북한을 가건 미국을 갔으면은 빼시는 거고, 본인이 참고를 해주시고, 스펙만 봤을 때는 나올 것 같은데 본인이 선택하시기로 했으면 좋겠네요. 자, 27번 핫 드리겠습니다. 28번. 자, 보너스, 요번에 보너스가 나와서 점수를 챙겼죠. 그래서 슬쩍 반등이 나올 것 같고, 과거 24주 3회가 나왔고 최근 5주에 1회가 나와서, 자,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8번 밸런스. 야, 요번 주 보너스 번호 나왔죠? 28번이. 괜찮아요, 28번도. 자, 29번.
그럭저럭이었으며 요새 아예 조용해서 24주 동안 3회가 나왔고 최근 5주 0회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콜드 번호 드리겠습니다. 콜드 번호 29번. 20번대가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럭저럭 요번 주가 좀 나온 거지 원래 20번대 21번부터 30번대까지가 그렇게 썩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더라고요. 자, 30번 중간 정도의 출연, 최근에 한번 다시 등장할 타이밍이 올련지 조금 생각 좀 해봐야 되고, 과거 24주 4회가 나왔고 최근 5주 1회가 나와서 가중치 점수 2.67% 밸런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중치 점수가 높다고 무조건 그 합번호는 아니에요. 얘가 제가 그 여기도 끼웃거리고 저기도 끼웃거리고 끼웃끼웃거려 보니까 합번호가 가중치 점수 높은 번호는 아니더라. 너무 하시면은 안 나오더라. 그러니까 그 7번이 그런 논란이 지금 있는 거죠. 7번이 핫은 맞는데 과연 또 나올 것이냐. 그거는 이게 생각을 진짜 말 그대로 생각을 해볼 문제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또 나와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남들이 봤을 때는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밸런스 뭐 줄 수도 있는 거고, 콜드는 못 주겠죠 7번에. 댓글 보니까 뭐 7번 콜드인데요 뭐. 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어쨌든 저도 나름대로 이게 여기저기 끼우끼우 거리면서 자료 모아서 이게 정리를 해본 겁니다. 뭐 제 생각도 조금 들어가겠죠. 어쨌든 그래서 밸런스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자, 26번, 27번, 자, 합번호 요거 좀 참고 좀 해주시고요.